지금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우리 사회에 많은 분들이 어, 금전적인 어려움에서 고통받고 계십니다. 사회적인 약자와 서민들이 어, 추운 겨울에도 얼마 전에 뉴스에도 났지만 전기료가 없어서 촛불을 켜고 이렇게 주무시다가 집안에 화재가 나서 끔찍한 불상사를 당한 그런 케이스를 보면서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로 어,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부분에도 국가가 신경을 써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국민들이 인간다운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국가가 어, 제도적인 뒷받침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본적인 소득 보장을 국가가 복지 차원에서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문재인 후보께서 그래서 이런 국민들의 기본적인 소득을 보장하는 복지정책 공약을 마련을 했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 수급자를 전면적으로 좀 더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양의무자의 기준을 좀 더 완화해서 비수급 빈곤층을 축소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저생계비 책정을 상대적인 빈곤선 기준으로 전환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재인 후보께서 공약 내셨습니다. 그리고 근로장려세제의 적용 대상을 자영업자로 확대를 하고 또 급여액도 더 확대를 해서 기본적인 생활 수준이 보장되도록 국가가 지원하겠습니다. 이러한 문재인 후보의 어, 사회적 약자와 생활이 빈곤한 분들에 대한 기본적인 인간다운 삶을 보장할 수 있는 소득 보장체계 반드시 실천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